일단 이 작품은 저한테 한 10여 년 전에 이제 의뢰가 왔던 작품이었어요. 근데 당시에는 제가 이 작품의 어떤 설정이나 이런 기획이 되게 좋았지만 이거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좀 감이 안 와서 그때는 이제 못했었는데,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비행공포증이 굉장히 심하고, 그래서 이 비행기 안에서 인간들이 갇혀있는 상황에서 재난을 겪는다는 그런 공포가 계속 저한테는 남더라고요. 한 10년 동안 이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고, 그 10년이 지나는 동안 불행히도 한국 사회에 어쨌든 크고 작은 재난들이 있었어요. 그 재난들을 이렇게 가슴 아프게 지켜보면서, 그리고 어떤 생각이 좀 떠오르더라고요. 이 작품을 해야겠다. 그리고 이 작품으로 할 말이 좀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더킹 이후에 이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.
네, 그 개인적으로 이제 비행기.